자, 십육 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점 A, B 사이의 거리가 사일 때, 자, 사일 때 두 점 A, B와 B, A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이런 문제를 보면 학생들이 대부분 어떻게 생각하냐면 대부분 아, 여기 A와 B가 있으니까 A, B를 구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기 쉬워. 자, 그런데 A와 B의 값을 각각 구해서 그래서 A, B의 뭔가를 구하는 경우 이 문제의 비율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럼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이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A, B의 값을 각각 알 수는 없어. 그런데 A, B의 관계식의 값은 알 수 있어요. 그 문제가 이십 퍼센트인데 자, 그런 문제인지 이런 문제인지 어떻게 비교해요? 라고 묻는다면 자, 이 문제에서 지금 A와 B 문자가 두 개가 존재하죠. 문자 두 개. 문자가 두 개가 존재하면 우리가 두 개의 문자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연립방정식을 생각해야 돼. 그러면 식이 몇 개 필요하냐면 두 개가 필요해요. 그런데 여기서 문자는 두 개인데 조건식, 식이 하나밖에 주어져 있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아, 이 문제는 A, B를 구하는 문제가 아니라 A와 B 사이의 관계식의 값을 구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자, 쌤이 시, 한번 시작해 볼게. A, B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사라고 했으니까 루트 A 빼기 갈호 B 플러스 이 갈호 닫고 제곱 플러스 갈호 A 플러스 이 빼기 B의 제곱 이 사라고 이렇게 식을 하나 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얘를 이제 전개를 해야 되지. 자, 루트 A 빼기 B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A 빼기 B 플러스 이의 제곱은 사라고 이렇게 쓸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쌤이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얘를 지금 A 빼기 B 빼기 이를 전체 제곱하려니까 상-, 상당히 부담스럽잖아. 그럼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주로 많이 했던 건데 뭐냐면은 A 빼기 B 공통인 부분이 있으면, 공통인 부분이 있으면은 걔를 치환을 한다. 치환. T로 치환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은 이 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 하면 루트 t 빼기 이의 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이의 제곱은 사라고 이렇게 쓸 수 있고, 사도 이제 어떻게 쓰냐면 루트 십육이라고 쓸 겁니다. 자, 그러면 루트 안에 것끼리 비교를 해가지고 식을 만들면 자, 얘 전개를 좀 해줄게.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사 플러스 t제곱 플러스 사 티 플러스 사는 루트 안에 있는 값 십육하고 같다고 이렇게 식을 쓸 수 있고, 자, 동류항끼리 좌변을 정리해주면 이 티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사 티 없어지고, 자, 플러스 팔인데 플러스 십육이 좌변을 이항하면 마이너스 십육이 돼서 마이너스 십육이 되는데 이항하지 맙시다. 이항하지 말고 여기에 그대로 십육이라고 써줄게. 그럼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 t제곱은 사가 되겠지. 아, 팔이 되겠지. 팔. t제곱은 팔이 돼요. 자, 좌변에 제곱을 떼면은 좌변에 t 위에 있는 제곱을 떼면 t는 우변에 뭐가 생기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가 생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제곱이 없어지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가 생겨. 그리고 나서 여기 팔이라고 쓰면, 자, 이 팔은 이의 제곱 곱하기 이라고 쓸 수 있지. 제곱에서 제곱을 버리고 밖으로 나가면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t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인데 얘가 지금 a 마이너스 b를 t라고 했으니까 결국 a 마이너스 b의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란 이야기예요. 이까지 하고 뭘로 넘어가냐면은 두 번째 우리가 풀어야 될 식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는 루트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a의 제곱이에요. 이 거리를 구하면 되는데 여기서 쌤이 또 하나만 좀 이야기를 할게. 자, 우리가 어디에 쓸까? 여기다 쓸까? a 마이너스 b의 제곱과 쌤이 무슨 이야기를 할 거냐면은 b 마이너스 a의 제곱이 같다라고 이야기를 할 거야. 요거는 같다라는 이 모양이 같다라는 걸 좀 외워주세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자, a 마이너스 b와 b 마이너스 a는 다릅니다. 달라요. 하지만 얘들을 제곱한 a 마이너스 b의 제곱과 b 마이너스 a의 제곱은 같아. 왜 같으냐 하면 쌤이 전개를 해볼게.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b 플러스 b제곱. 자, 얘 전개하면 b제곱 마이너스 이 비에이 플러스 a제곱. 자, 얘들 두 개 같고 얘들 두 개 같고 얘들 두 개 같지. 전개를 해보니까 같은지 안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얘들 두 개가 같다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 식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으니까 결국은 루트 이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t의 제곱이잖아. t의 제곱. 아까 전에 t의 제곱이 얼마라고 했니? t의 제곱이 팔이라고 했지. 이 뒷부분은 쌤이 모르고 지금 풀었는데 이 뒷부분은 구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t의 제곱이 팔이라고 했으니까 이 자리에 그냥 팔을 대입하면 얘는 루트 이 곱하기 팔이 됩니다. 즉 루트 십육이 되지. 루트 십육은 자, 제곱해서 십육이 되는 수예요, 얘는. 그러니까 사가 되는 거예요. 이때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이는 게 아니야. 플러스 마이너스는 언제 붙이냐면 t제곱은 팔처럼 왼쪽에 좌변엔 제곱이 있고 우변에는 제곱이 없을 때 이 제곱을 떼면서 우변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답은 사, 오 번이 정답.